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어, 오늘은 교회에서 Fall Festival이 열리는데요. 음, 사실 지난 주말 한국에서 일어난 이태원 참사 때문에 이런 행사를 진행하는 것도 마음이 참 불편하고 힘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조각조각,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과 경쾌함, 기쁨들을 보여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저 남들 다 하니까 예쁜 옷 입혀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탕, 초콜릿이나 얻어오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기회로 어떻게 아이들한테 하나님의 복음을 한 번 더 들려줄 수 있을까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따 저녁에 교회로 오셔서 아이들과 함께 또 내가 청년이라면 내 스스로가 이런 세상의 문화 속에 하나님의 복음은 무슨 일을 하는가 함께 배워보고 또 건강하고 재밌는 방법으로 문화의 파도를 타는 연습 함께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Fall Festival은 일곱 시에 시작하니까요. 주변에 복음이 필요하신 분들, 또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장소가 필요하신 분들 초대하셔서 함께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주말 한국에서 있었던 가슴 아픈 사고 때문에 여전히 가슴이 떨리고 낙심되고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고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과 가족들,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안으로 함께해 주시고 아직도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 하루빨리 회복되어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들의 하나님의 지혜로 함께 하셔서 이러한 세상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이 문화를 파도 삼아 건강하고 대안적인 기독 문화를 우리 아이들과 부모들, 청년들에게도 잘 가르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이번 주를 끝으로 지난 사 개월여 함께 공부해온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을 도우려고 모으는 헌금에 대하여 말합니다. 내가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 지시한 것과 같이 여러분은 그대로 하십시오. 아멘. 바울은 그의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려고 하는 이 헌금에 대한 원칙, 이것은 고린도 교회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내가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 지시한 것과 같이, 무슨 말이에요? 이미 바울이 개척했던 여러 교회들에 가르쳐 주었던 원칙이었다는 겁니다. 헌금의 원칙은 무엇일까? 이 절 한번 보시죠. 매주 첫날에, 먼저 때가 나옵니다. 언제입니까? 매주 첫날이라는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옵니다. 매주 첫날은 언제입니까? 오늘날에는 많은 분들이 한 주의 시작이 월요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한 주의 시작은 주일, 일요일입니다. 초대교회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간의 첫날, 곧 일요일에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요. 바울은 바로 이 매주 첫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이는 그때 헌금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이 떠오를 수밖에 없죠. 도대체 헌금을 얼마나 준비해야 됩니까? 도대체 헌금의 양은 어느 정도입니까? 사실 많은 신자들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어, 심지어 불안해하기도 하는 질문이죠. 바울은 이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이 절 한번 계속 보십시오. 매주 첫날에 여러분은 저마다 수입에 따라 얼마씩을 따로 저축해 두십시오. 무엇이라고요? 수입에 따라. 저마다 수입에 따라서 얼마씩을 따로 헌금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똑같은 십 불의 돈이라고 하더라도요, 한 주의 수입이 이십 불인 사람에게 십 불과 한 주의 수입이 이천 불인 사람에게 십 불은 그 가치와 의미가 매우 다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한 주의 수입이 이십 불인데 십 불을 헌금하는 사람에게는 분명 사연이 있을 겁니다. 매주 수입이 이십 불인데 매주 헌금으로 십 불을 한다? 이건 사실 건강한 헌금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가혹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입을 것도 없는데 무조건 하나님께 헌금을 먼저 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절대 강요하지 않으세요. 반면 매주 수입이 이천 불인데 매주 헌금을 십 불 한다? 이건 역시 건강한, 건강한 헌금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걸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지식을 주시고 동료를 주시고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 정말로 믿는다면 이천 불의 수입 중 헌금으로 드려야 할 일부는 분명 십 불보다는 좀 더 많지 않을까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십일조, 바울은 단 한 번도 이 십일조라는 개념을 교회들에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일 필요 없이 자유로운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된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 안에 거듭난 신자들이기 때문에 이 십일조라는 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헌금의 기준으로 십일조가 아닌 조금은 새로운 기준을 소개하는데요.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 한번 보세요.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아멘. 바울이 제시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헌금의 양, 그 기준이 뭐라고요? 다시 한번 십이 절 보시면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된다는 겁니다.
내가 십 불 헌금하는 것이 기쁜 마음이다. 그리고 그것이 내 형편에 맞는 것이다. 그러면 십 불 헌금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그 십 불을 가장 기쁘게 받으세요. 내가 백 불, 천 불, 만 불 헌금하는 것이 기쁜 마음이다. 내 형편에 맞는 것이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전부 다 한 달에 십일조로 막 기쁜 마음으로 십만 불씩 다 헌금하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많은 것을 맡겨도 된다라고 하는 청지기적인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그런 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각자의 형편에 맞게 하셔야 돼요. 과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 앞에 쪼잔해져서도 안 돼요. 기쁜 마음으로 형편에 맞게 주님께 드리는 헌금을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삼 절도 이어서 보시면요. 내가 그리로 가게 되면 그때에 여러분이 선정한 사람에게 내가 편지를 써주어서 그가 여러분의 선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아멘. 헌금의 또 다른 원칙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믿을 만한 신자에게 헌금을 관리하고 나누어 줄 사람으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나 헌금을 관리하고 헌금을 나누어 줄 사람으로 세우면 안 되고 믿을 만한 사람, 여러분이 선정한 사람. 어, 고린도 성도들이 헌금을 관리하고 나누어 줄 사람으로 어떤 이들을 세웠을까요? 아무나 세웠을까요? 뭐 대충 되는 대로 지나가다가 당신 한번 해봐 그렇게 해서 세웠을까요? I, I don't think so. 헌금을 관리하고 나누는 사람은 반드시 거룩한 사람이어야 되고요. 반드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삶의 분투를 하는 사람이어야 되고요. 날마다 사랑의 실천이 일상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 성도가 헌금을 관리하고 나눌 때야만이 가장 예민하고 가장 소중한 우리의 물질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가장 탁월하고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이제 그 헌금을 어디로 가게 하는가? 그가 여러분의 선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모은 헌금을 그 먼 예루살렘으로 보내겠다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요, 그 지역에 자리하고 있었던 초대 교회에 세워진 모든 교회 중에 가장 가난한 교회, 가장 어려운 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에요? 유대교의 성지잖아요. 유대인들이 가장 많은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예수를 믿는 교회가 예수가 죽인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 있었던 곳에 세워졌으니 그 교회와 그 교회 성도들이 같은 동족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을 겪었겠습니까?
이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은요, 일자리 뭐 잃어버리는 건 일도 아니었고요. 가족들, 친구들에게 버림받는 거, 사회적 지위, 모든 관계 다 끊어져 버린 채 오고 갈 데 없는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정말 많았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고린도전서가 쓰여졌을 당시 불어잡쳤던 기근과 가뭄, 이거 직격탄 맞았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모아둔 헌금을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겠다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개척 이후 지금까지 뭐 우리 교회 형편 어려운 거 말 안 해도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 선교회, 또 달라스에 있는 형편이 어려운 세 곳 지역 교회에 계속해서 우리의 헌금을 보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곳이 우리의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예루살렘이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저런 교회를 섬깁니다. 전혀 알리지 않으면서도 조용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축복을 계속해서 나눌 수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사 절도 마지막으로 보시면요. 나도 가는 것이 좋다면 그들은 나와 함께 갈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나도 가는 것이 좋다면 나와 함께 갈 것입니다. 바울은 항상 어렵고 힘든 교회, 배고프고 가난한 이웃들을 보살피되 어떻게 보살피기 원했느냐? 직접 보살피기 원했어요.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헌금은 무조건 내가 섬기는 교회에 해라. 어, 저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예, 정말 이해됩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여러분의 헌금 꼭 우리 교회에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예, 보세요. 막 말 버벅거리잖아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헌금을 내가 섬기는 지역교회에 꼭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 주변에 내가 직접 도와야만 하는 이웃이 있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거기에 나누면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헌금이 됩니다. 다만 이 돈, 이 돈에 휘둘리지만 마셔요. 내가 손을 오므리고 나의 수입의 백 퍼센트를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 쓴다면 나는 이 돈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언제나 돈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걱정하고 돈 앞에서 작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돈은요, 주인이 아니라 나의 종입니다. 돈이 내 종이 되려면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는 원칙을 따르셔야 돼요. 매주 첫날, 주일마다 내 수입에 따라 내 마음이 기뻐하는 대로 내 형편에 맞게 얼마씩을 구분해서 하나님께 드리셔야 됩니다. 십의 일조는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법이 아니라 최소한의 범위에서 좋은 기준이 되어줄 수 있을 거예요. 내 주변 가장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수입의 일부를 나누셔요. 하나님은 그렇게 돈을 사용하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즐거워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기쁘게 받으실 것이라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이 뜻하신다면 우리 중 어떤 이들에게는 더 많은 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분명히 더 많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맡겨주시기도 할 겁니다. 그러니 돈을 주인으로 모시지 말고 종으로 삼는 원칙, 헌금의 원칙을 잘 따라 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그야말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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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의 전성시대입니다. 돈이 주가 된 시대, 돈이 곧 나의 신이 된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런 시대에 돈을 잘 다스릴 줄 아는 신자들, 돈을 지혜롭고 거룩하게 쓸 줄 아는 신자들, 우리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지역이, 우리의 이웃이 살아나고 배부르고 따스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